알려드립니다. 다양한 분야의 교육 전문 상담가에서 현 공립학교의 선생님들까지 우리 자녀 교육에 관한 모든 궁금한 점을 하나하나 다 시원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네, 교육플러스 화요일 순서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늘 화요일 이 시간에는 어, 한인타운에서 또 여러분들의 자녀분들을 위해서 차세대 자녀들을 위해 뿌리교육에 힘을 쓰고 계신 단체로 알고 있습니다. 어, 미주 삼 일 여성 동지회에서 두 분 출연을 해주셨는데요. 캐롤 리 회장님 그리고 글로리아 최 총무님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두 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아, 미주 삼 일 여성 동지회 하면은 와, 이 단체 이름부터가 굉장히 어, 뭉클하고 뭔가 참 거룩하고 그렇습니다.
네. <laughs> 네.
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미주 삼 일 여성 동지회는 지금 사십일 년 됐고요.
어, 네.
미국에서 본회가 한국에 있습니다.
네.
한국에 천구백오십육 년에 설립되었고요.
네.
유공자, 독립투사들의 유공자 자녀들이 모여서 세운 단체고요.
아.
이 단체는 주로 그 목적이 우리 독립투사님들이 나가서 열심히 활동하고 나라를 내 독립을 해서 뛰어다니실 때 뒷바라지를 열심히 해주신 그 어머니들, 여성들, 어, 어, 누나들, 네네, 따님들, 모든 그런 여성분들이 정말 허다한 일을 다 해가면서 뭐 삭바느질을 비롯해서 온갖 일을 다 해가면서 독립자금도 마련하고 뭐 여러 가지 뭐 진짜 물심양면으로, 어, 수고, 예, 수고하셨잖아요.
음. 음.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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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수고가 많으셨죠. 네. 네. 어. 아, 네. 네. 뒷바라지 해주시고. 예, 그렇죠. 예.
그래서 그런 분들의 정신이 삼 일 정신입니다.
네. 음.
어, 어, 결국은 우리가 삼일절 하면은 우리가 삼일 운동하고 유관순만 생각을 하잖아요.
네. 아, 네.
근데 사실은 유관순, 어, 우리 열사는, 어, 어떤 대표적인 그런 어떤 여성의 그 활동이었고, 어, 삼일절 날에는 노, 남녀노소 할 거 없이 정말 진짜 몇만 명, 몇십만 명이 네, 다 나와서 대한독립 만세를 했잖아요.
열사도 계시고, 예. 네. 온 국민이, 네, 그쵸. 예. 음, 그쵸.
어, 그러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우리의 그 희생자들을 생각하는 그런 삼일 정신을 생각해서 이 삼일 여성 동지회가 만들어졌고요.
음. 아, 네. 어, 네.
그리고 미주로서는 우리가 처음으로 딱 하나입니다.
네. 아, 네.
네, 엘에이에.
어, 예, 예.
그래서 미주 여성, 어, 삼일 여성 동지회 해서 삼일 삼십, 사십일 년 됐고요.
어. 어. 와, 네.
어, 이제, 어, 그 많은 여성들이 정말 삼일 정신을 이어받아서 우리들의 목표는 삼일 정신 계승과 그리고, 어, 차세대 뿌리교육.
음. 네. 예. 네. 차세대를 위해서? 음, 네.
네. 왜냐하면 저희가 이제 뭐, 어, 뭐, 이십 년, 삼십 년, 오십 년 후에는 없어질 텐데, 그 정신과 그 목표를 이어나갈 우리 차세대들이 필요하잖아요.
음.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우리는 역사 교육을 제대로 차세대 뿌리 교육으로 하는 거로 하, 음,
아. 네. 아, 네. 우리 부모님들의 또 사명감이기도 하신데 그걸 참 이뤄가기가 또 쉽지 않으실 때가 많습니다.
그럼요. 음,
또 일하시고 뭐 이러시다 보면은. 네.
음.
근데 지금, 어, 미주 삼 일 여성 동지회에서는 그럼 여성분들만 이렇게 활동을 하시나요?
아니에요.
아.
어, 우리는 준회원 남성분들도 계시고요.
네.
사실 우리 여성만 이게 삼 일 여성 동지회라고 해서 여성들만 들어가는 줄 알고 이게 남성분들은 이렇게 근처도 안 오고 막 이러질 않고요.
예. 예. 네. 그러니까요. <laughs> 네.
예, 우리는 다 이렇게 준회원, 그러니까 회장이나 어떤 그런 임원들 어떤 이렇게 그 제약이 돼 있긴 하지만 이사장님이나 뭐 회원들은 얼마인지 이사도 들어올 수 있습니다.
오. 활동하시, 네. 어, 네. 아, 남성 회원분들도 함께 하시는데 이제 여성 동지회다 이렇게 하니까, 그리고 또 막 동지 막 이러니까 굉장히 너무너무 센 곳이라는 <laughs> 생각이 들어서 어, 좀 가면 안 돼, 나는 힘들지 않을까 막 이런 생각이 좀 드실 것 같아요.
네. 음, 음. <laughs> 맞아.
근데
맞아요. 이게 여성 딱 그러니까 이게 동지 뭐 약간 좀 예, 동무 같은 느낌.
어, 예.
<laughs>
<laughs> 분위기 좀 알려주세요. 어떤 활동들을 하시고 그러시는지.
네, 저희는 이제 아, 아무래도 독립 아, 그 투사들의 그 가족 아, 그 어머니 아, 와이프 뭐 이런 분들께서 이렇게 뒷바라지를 해주셨잖아요.
네. 예. 음. 네.
그래서 그런 분들의 그 정신을 이어받아서요.
아.
지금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그분들의 현실은 독립이었지만 지금 우리들의 현실은 또 불우한 이웃이잖아요.
네. 음. 아, 네.
그리고 소외된 주민들도 있고 독거노인들도 있고 또 그 외에 여러 가지 우리가 활동할 게 많이 있잖아요.
음. 네. 네.
우리 아, 나라의 역사에 대해 잘 모르는 참전 용사가 누군지도 모르는 뭐 이런 상황에서 저희는 그런 것들을 열심히 이렇게 전도사 역할로 알려드리는 그런 단체입니다.
음. 아, 네. 네. 음. 어, 네. 네. 네, 역사 인식에 대해서 우리 차세대 자녀뿐만 아니라 타인종 분들한테 좀 알리고 이러신 역할을 하실 것 같아요.
네, 그럼요. 그렇죠.
어, 네, 네. 그런데 이제 좀 저희 한인 커뮤니티에서는 미주 삼 일 여성 동지회가 뭐 뉴스를 통해서 들으셨겠지만 좀 복잡했다라는 걸 좀 알고 계시거든요.
음, 음.
지금은 완전히 지금 정리가 다 된 걸로 알면 될까요?
네, 저희는 우선은 소송이 한 십이 년 동안 이어졌었어요.
아, 그러니까요. 예.
어, 엄한 일로 우리가, 저희가 휘말려서, 물론 그 당시엔 저는 없었지만, 우리 그때 관련되어 있으신 고모님들이나 회장님들 고생 많이 하셨어요.
음. 네. 네. 아, 네. 음.
어, 근데 굉장히 이게 점잖으시고 하다 보니까 이러한 일들이 왜 되게 말이 많은 사람들이 예, 되게 주로, 어, 그렇죠.
아, 네. 예. 발생하죠. 예, 예.
<laughs> 어, 그리고 점잖은 사람들은 말이 없잖아요.
음. 아, 네.
그러다 보니까 항상 이렇게 말, 이게 목소리가 큰 사람이 이기는 것처럼 보여요.
음.
이 세상은.
네. 네.
하지만, 어, 승소가 되는 거는 법원에서는 철저하게 예, 아, 네네.
음. 네. 예. 아, 법적으로 이제 하시는 거니까.
예, 정당성 있는 곳에 손을 들어주게 돼 있습니다.
네. 아, 네.
아, 그래서 십이 년에 걸쳐서 소송이 이끌어 왔는데 사월 이십일일, 올해 이십일일 승소가 됐어요.
음. 네. 아. 올해? 아, 네.
판결이 됐어요.
어, 네.
그래서 그 판결문에 대해서는 전혀 어느 누구도 삼일 여성 동지의 이름을 가질 수 없으며 사용할 수 없으며 남용할 수 없으며 등등 일곱 가지의 조항들이 쫙 해가지고 와서 그 상대편 그 우리를 소송한 사람들 그분들은 일종의 어떻게 보면 망신을 당했다고 보면 되겠는데요.
그렇군요. 네. 아. 네. 아. 네. 아, 네. 음. 음. 네, 네.
어, 아무래도 음.
이제 이제 법적으로 다 모든 게 정리가 됐기 때문에.
해결이, 해결이 됐음에도 돌아다니면서 아니다라고 많이 말씀하고 다닌다는 소문은 들었어요.
아, 예. 아.
하지만 그거랑은 상관없이 저희는 우선은 승소가 됐고, 어, 앞으로의 우리의 활동에 더 범위를 넓혀서 열심히 하는 게 우선이다 라고 생각하고 이제 모든 이사가 만장일치로 어, 예, 판결을 이제 우리가 이제 어그리를 해, 예, 했기 때문에 동의제창됐기 때문에 저희가 신문에도 냈어요.
네. 음. 그쵸? 아. 네. 음. 네. 네. 아. 따르시면서? 예. 음. 네. 음. 그러니까요. 봤습니다.
중앙일보, 사-, 한국일보, 조선일보 저희가 그 승소된 판결문하고 여러 가지 그런 거를 다 확실하게 밝혔고 또 이러한 거에 대해서, 어, 저희가 또 메일로도 어, 여기 한 단체장들이 많잖아요.
네. 네. 음. 음. 네. 어. 예.
네, 단체장들한테 다 올해 안에 보낼 생각입니다.
발송하셨고.
지금 보내, 보내고 있고 지금 보내는 중입니다.
아, 네. 예. 네, 미주 삼 일 여성 동지회에서도 이천이십삼 년이 어떤 면에서 또 뜻깊은 한 해이실 것 같아요.
<laughs> 음. 그럼요.
모든 게 좀 십이 년 동안의 그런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는 한 단체라는 거.
네. 네. 아, 맞아. 음. 그렇죠.
네, 미주 삼 일 여성 동지회가 지금 출연하신 분들을 비롯해서 여길 중심으로 이제 한 곳에서 어, 운영이 된다는 거, 이름을 따로 도용할 수 없고 이런 거잖아요. 그죠?
그렇죠. 네네.
네, 그걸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오늘 글로리아 최 총무님도 함께하고 계시는데 총무님은 어떻게 함께하게 되셨을까요?
네.
예, 그것도 궁금합니다.
네.
네.
이, 그동안 이제 정말 고모님들 많이 수고하시고 전 회장님들이 너무 많이 고생하시고 수고하셨는데 지금 특별히 우리 캐롤리 회장님이 새로 등장하면서 이제 그게 사월 이십일일 승소가 됐잖아요.
아. 네. 네. 아. 아, 네.
그 이후로 이제 우리가 하지 못했던 일들을 회장님을 통해서 하는데 제가 옆에서 뒷바라지 최선을 다해서 하고 있습니다.
예. 와. 네, 네. 쭉쭉 지금 막 하는 일들이 많으시군요.
네, 하는 일마다, 예, 하는 일마다 계획 있게 아주 너무 잘하셔서 제가 옆에서 힘껏 돕는 일만 하고 있어요.
와, 네. 아. 네. 아. 네, 다 힘을 이렇게 모으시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네.
그렇다면은 어떤 활동들을 주로 이제 계획도 하시고 일단 이번 주 토요일에 바로 또 행사가 있더라고요. 좀 행사들 좀 알려주실까요?
네.
네.
네, 차세대와 함께 김장 담그기 행사인데요.
와, 네.
어, 사실은 이제 미국에서, 미주에서 김치의 날, 이제, 리, 예, 십일월 이십이일로 제정이 됐습니다.
네. 그쵸. 예. 그쵸. 네.
어, 십일월 이십이일이라는 거는 김치 안에 스물두 가지의 효소가 있다고 해서 시월, 십일월 이십이일로 됐는데, 사실은 그날 우리가 이렇게 기념하는, 아, 식으로 우리가 김치 축제를 하지 어떤 우리 커뮤니티를 중심으로는 안 하는 것 같았어요.
아. 음. 네. 예. 어. 아, 네.
오렌지 카운티와 엘에이에서 각각 이렇게 김치 행사를 했는데 사실은 대중이 잘 알지 못하는 행사, 결국은 신문에서 봅니다.
네. 음. 아.
저희가 아, 이런 날이 있어서 이렇게 했구나.
예. 그쵸. 네.
그래서 저는 이번에 사실은 김장철이잖아요, 지금이.
네. 그쵸.
그리고 우리는 차세대들에게 알려야 될 의무가 있고, 그리고 또 여기에 사는 우리 한인들이 미국에서 너무 오래 이 따뜻한 곳 살다 보니까 김장이 뭔지 몰라요.
음. 네.
<laughs> 까먹고 살아요, 우리가.
<laughs> 그냥 예전에 어머님이 담그셨던 그 병원 있죠.
음. <laughs> 네. 네, 그래서 우리는 김장이 있었, 있었나?
예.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가 지금 제가 김장 담그기를 하면서 그것도 우리만 하는 게 아니라 차세대와 함께 하면서, 어, 이웃 주민들을 다 초대하는 거로.
아. 네. 네. 어. 네. 아. 네.
그래서 어느 누구나 참석할 수 있습니다.
어, 오셔서?
어, 네. 예약을 미리 하실 필요 없고요.
어, 네.
예, 그냥, 그냥 walk-in 하셔서, 어, 참가비 십 불 내시고 본인이 원하는 김치 담궈서 가져가시고 시간이 더 여유가 되신다면 남아 계셔서 우리가 김장 담그는 거를 또 같이 도와주셔도 돼요.
음. 네. 네. 아. 예. 네. 예. 어. 어, 네.
저희가 천포기를 해야 되거든요.
많은 양을 하시니까. 와, 예.
예, 천포기를 열 시부터 네 시까지 그, 아, 여섯 시간 동안 한다는 거는 좀 어찌 보면 미션 임파서블인데요.
오. <gasps> 네. 아, 쉽지 않죠. <laughs>
<laughs> 우리는, 우리 미주 삼 일 여성 동지회는 올해에 다시 태어남으로 이제 미, 미션 임파서블 할 겁니다.
네. 아. 네, 네. 도전을 하시는데 또 도움 주실 분들 함께 해주시면 좋다라는 말씀이시고요.
<laughs> 네. 네네.
어떤 식으로 이제 김치가 담가지는지 이걸 아이들이 또 와서 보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 아이들이 함께 동참하면 너무 좋고요.
오.
아, 김치를 이렇게 담그는구나. 우리가 한 번도 체험해보지 않았잖아요.
네. 네.
한국에 가면 아, 김치 박물관이 있는데 약간 비슷한 방법으로 우리가 합니다.
예. 어.
절여놓은 거, 김치 속, 그 다음에 이렇게 다 있어서 그거를 다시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하나하나 버무려서, 어, 가-, 가져가는 겁니다.
예. 예. 네. 하나하나? 한 켜 켜. 예. 아. 예, 네.
그리고 그 속에다가는 우리 지방마다 각각 다른 그, 어, 그, 에, 젓갈이 있잖아요.
음. 소가 다르잖아요. 예. 그쵸. 예.
그러니까 그 젓갈은 뭐 전라도 분이건 경상도 분, 뭐 충청도 가져오셔서 직접 그거는 거기 속에다 섞어가지고 담아가지고 가시면 돼요.
예. 예. 아, 네. 나만의 김치를 또 만드실 수도 있는 거군요.
그럼요. 네네. 그래서 여러 가지로 굉장히 유니크한 그 김치 체험 담그기 행사이기 때문에 우리 주민들이 아, 맞아.
오. 음. 네.
김장철이야 하면서 함께 우리가 동네에 이렇게 모여서 김장하듯 그런 마음으로 모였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네. 사실 그 예전에 저희 엄마도 김장 담그고 그러실 때 보면은 품앗이처럼 다른 집 가서 막 이렇게 한꺼번에 하시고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하셨는데 그것도 좀 재미가 있으셨어요.
네. 네네. 네.
같이 얘기도 하고 모이는 느낌?
맞아요. 음.
네.
예, 그래서 우리가 주민들이 언제 한번 이렇게 한꺼번에 모이겠어요.
아, 네.
그리고 타 민족도 다 웰컴입니다.
어, 네.
이거는 이번 기회에 김치를 이렇게 대중화해야 되기 때문에 김치 세계화가 되지 않겠어요?
예. 음. 그러니까요. 네.
어, 그래서 김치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시식도 하게 하고, 그리고 그 우리가 이제 안에서는 어, 소고기 뭇국이 있고요.
음. 아. 어, 네. 예. 어, 국도 준비하시고요.
어, 그리고 웰빙으로, 웰빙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김치가 원래 웰빙이잖아요.
네. 예. 아. 그럼요, 그럼요.
어, 유산균 최고, 뭐, 그냥 뭐, 예, 예.
네. 면역력 증강에도 최고고 요즘에는 다이어트에도 김치가 효과가 있다라고 나왔습니다.
어, 그럼요. 그리고 얼굴도 이뻐지고요.
<laughs> 맞습니다.
<laughs> 여러분, 그거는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네네.
<laughs>
<laughs> 그 외국 분들이 그렇게 말씀하신대요.
네.
우리 한국 분들이 피부가 워낙 좋으시잖아요.
네. 음. 김치 때문에 그렇다고.
그러니까요.
<laughs> 예, 그래서 이제 김치가 매우니까요.
<laughs> 그렇게 얘기하시던데. 아.
원래는 우리가 이제 김치국밥을 하려고 그랬었는데, 어, 소고기 뭇국으로 메뉴를 바꿨어요.
네. 음. 아. 네. 어.
아무래도 너무 매운 거에 매운 거보다 매운 거에 맛있는 거가 나을 것 같아서 소고기 뭇국에 이제 가바쌀밥입니다.
그렇죠. 그쵸. 네. 예. 어머, 그 귀한 가마살밥을 하세요.
음, 그, 그렇죠. <laughs> 이제, 그럼요.
<laughs> 어, 당뇨 있거나 이러신 분들도 다 가서 드셔도 되겠네요.
그- 그리고 김치전이 있어요.
오, 네.
맛있는 김치전.
와. 네.
그리고 옛날 우리 추억의 뽑기. 예.
<laughs> 오징어 게임 때문에 더 유명해졌잖아요.
네네. 그래서 우리 뽑기도 있고, 이제 아무래도 다 먹고 나면 달달이가 필요하잖아요.
예. 네. <laughs>
<laughs> 그래서 뽑기. 이렇게 있고, 이제 뭐 등등 있습니다.
네. 어. 예.
이런 것들은 우리가 거기서 판매하는 거로 해서 저희가 이제 세자매, 네, 세자매 김치에서 협찬을 받아서 하는 겁니다.
네. 아, 예, 예. 음. 장터 느낌으로? 예. 아. 네, 네. 그러니까 일단은 모든 배추며 속 막 다 준비가 돼 있으시고 본인이 이제 원하는 젓갈이나 이런 게 있으시면은 갖고 가셔서 아이들과 함께 이렇게 만들면서 또 가져가실 수도 있는 거니까 예, 너무 좋은 체험이 될 것 같아요.
음, 네네. 음, 그렇죠. 네. 음, 예. 음, 예.
네.
네. 아니, 천폭이나 지금 준비하시면은 총무님의 역할도 크실 것 같습니다.
아, 저 이리 뛰고 저리 뛰고 정신없어요.
<laughs> 그러니까요.
그런데 다 절여가지고 오고 이렇게 다 만만히 준비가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그냥 자기 입맛에 맞게 이렇게 버무려가지고 가져가시면 돼요.
네. 네. 음. 네. 네, 네.
또 저렴하고 십 불씩 대중화하기 위해서.
네. 예. 십 불. 네, 또. 그러니까요. 예.
그리고 또 김치 이게 하는 동안에 또 이게 세계 사람들 세계화도 시킬 뿐만 아니라 또 김치 좀 먹어본 이렇게 외국인들은 보면은 어, 김치찌개를 또 좋아하더라고요.
예. 그죠. 예. 예. 그러니까요.
음.
예, 그래서 이 사람들이 오히려 우리 한국 사람들의 김치를 굉장히 사랑해요.
맞습니다. 네. 아, 네.
그래서 이번 기회에 전 세계적인 모든 사람들이 다 와도 되거든요.
예. 음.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계획 가운데 우리 회장님이 계획을 또 한 게 다음 주 이제 화요일 날은 독거노인들 중심으로 이렇게 해서 오후 한 시부터 세 시까지 이렇게 해서 그거는 우리 삼일 여성 동지회가 이렇게 한 포기씩 다 드리는 거예요.
어. 네. 예. 예. 아. 아. 네. 어. 네. 음.
독거노인들에게.
한 포기가 아니라
아, 또 그냥
그거는
이렇게 그 용기에
드리고 병에
용기에
담아서 네네 예 예.
예, 용기 하나씩 다 담아서 이제
담아서 네네.
네.
독거노인 분들한테 그날
예, 예.
네.
만든 김치들을 다 제공하시는 거군요.
예, 그날 이제 토요일 날 우리가 김장을 다 담궈서요.
네.
우리 아, 독거노인들과 소외된 주민들, 그, 아, 뭐 히스패닉이든 뭐 English든 아무도
네. 음.
음.
상관없이 어느 누구나 어, 메디컬 카드와 그 아, 푸드 스탬프 카드 갖고 오시면 우리가 이렇게 그 용기에 담아서요.
네. 네. 음. 네. 아.
그 반포기입니다.
네.
그래서 그를 드려요.
네. 음.
맛도 볼 겸 그리고 이 따뜻 이 쌀쌀한 비록 우리 캘리포니아가 따뜻하다 해도 우리한테는 추운 겨울이잖아요.
네. 아. 네. 그러니까요. 부추 신고
<laughs> 네.
네.
그러잖아요. 네.
그래서 이 추운 겨울에 따뜻한 온정을 나누어주는 좋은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십 불이지만 나는 이십 불 내고 또 하나는 다른 이웃들에게 좀 주세요라고 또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겠네요.
음, 더, 음,
또 만들어서 어, 나눔도 하시고, 음, 좋은 기획을 하시는 것 같아요.
네네, 그렇죠. 그렇게, 예, 음, 음,
그러니까
네.
네, 그리고
다음 주 화요일 날 많이 오시면 돼요.
<laughs> 이번 주 토요일 날은 일단 김장 담그기
네네.
김장
김장
이제
담그기 그리고
담그기.
행사가 있고.
그 아, 행사에서는 이제 아, 참가비를 내고 본인의 김치를 만들어 가고 어, 소고기 뭇국이나 뭐 이런 것들 다 이제 뭐 이제 맛도 보시고 즐거운 시간 가져가시고 하면 되고요.
네. 아, 가지고. 아, 드시고, 예. 네, 네, 네.
어, 다음 주 화요일 날에는 저희가 이제 대대적으로 어, 한 오백 개에서 육백 개 준비합니다.
음. 아, 네.
아, 그러면은 선착순으로 오시는 분한테 우리가 드려요.
아, 예. 네. 네, 어.
어, 그리고 어, 이제 그러면서 우리가 확실하게 이번에 우리가 김장 담그기 하고자 하는 이 목적을 아, 이제 알리는 겁니다.
음. 네. 알리시고. 네.
네.
그러면 세계화가 되겠죠?
타운은, 예.
음,
그러니까요.
네.
네. 특히 여성분들이 이제 하실 수 있는 그 일에서 또 최선을 다해서 좀 도움을 주고 계시는데, 저희 청취자분이 그러십니다. 정말 몰랐던 훌륭한 단체들이 참 많으네요. 라고도 하시거든요.
음,
그만큼 이제 많은 활동을 하시는데 또 모르셨던 분들도 계시는데, 이번에 김장 담그기 행사를 통해서 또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네. 그래서 많이 저기 여러분들이 참가하셔서 어, 같이 지금 저한테 전화가 많이 오는데요.
그렇죠? 예. 어, 네.
네 살짜리도 데리고 와서 되냐고.
아, 네.
그래서 내가 와서 직접 하라고. 왜냐면 사실은 김장이라는 걸 우리가 모르고 살고 김치 담그는 건 모르고 살잖아요.
음. 네, 저도 사 먹습니다.
그런데 네.
네.
근데 이번 기회에 이렇게 담그는구나를 가져가면 아, 좀 더 뜻있는 추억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아요.
네. 아, 네. 맞습니다. 사실 저희 아이도 어릴 때 엄마 김치 담그는 거 해보고 싶다라고 하는데 엄두가 안 나는 거예요. 제가 이제 하려는데.
어.
그러니까 아이들이 굉장히 관심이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행사가 있을 때 가셔서 한번 시도해 보시면은 아이들한테도
음, 음.
네.
소중한 경험이 될 것 같은데요.
맞아요.
어디로 가면 될지도 좀 알려주실까요? 네. 어디, 행사는 어디서 진행되나요?
행사는 한인회관에서 있습니다. 네, 올림픽하고 웨스턴에 있는 엘에이 한인회관 parking lot에서 있고요.
한인회관으로 가시면 되고요. 네. 네.
파킹은 갤러리아 마켓이나 어, 플라자 마켓에 하시고 오시면 되고요.
아. 어, 네.
어, 가까우니까요.
그쵸?
그리고 어, 시간은 열 시부터 네 시.
열 시.
열 시에는 우리가 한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 우선은 우리가 여성 동지 비영리 단체 애국 단체이므로 저희가 개막식을 합니다.
네. 예. 네. 그쵸.
어, 개막식을 하고 그리고 LA 시장에서 어, 캐런 베스 시장님은 너무 바쁘시고 어, representative가 이제 오셔서 어, 이제 축하 말씀을 이제 대독, 예, 대독해 주실 거고요.
예. 음. 아. 네. 아, 네. 음, 축사도 해주시고요. 예. 네. 음.
어, 그거를 통해서 우리가 이제 개막식 한 후에 그거는 좀 빨리 하고 얼른 김장을 담가야 됩니다.
네. <laughs> 그렇죠.
<laughs> 선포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아주 지금 일이 많아요.
아, 네.
<laughs>
네 시까지 진행이 되니까 언제든 그냥 가시면 되는 거예요? 뭐 예약 전화하실 필요 없이?
그렇죠. 아니, 그냥 오시면 됩니다.
네.
오, 네. 십 불만 갖고 가시면 되는
네네.
네네.
음,
거고요.
십 불만.
네.
아, 십 불 외에 뭐 더 가져오셔서, 아, 뭐,
아, 그렇죠. 뭐 사서 드셔야 되니까.
김치 정도 사서 쓰시고.
<laughs>
<laughs> 장터니까. 네.
네네.
뭐 손주, 손녀 데려가셔도 너무 좋을 것 같으니까.
그럼요, 그럼요.
네. 한인회관 주차장으로 이번 주 토요일 한번 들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와, 말씀을 나누다 보니까 벌써 이렇게 시간이 됐는데 저희가 잠깐만 광고 듣고 와서는 어, 미주 삼 일 여성 동지회에서는 여러 가지 또 행사들이 많습니다. 차세대를 위한 어떤 활동들이 있는지 잠시 후에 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많습니다. 네, 네네.
오늘은 미주 삼 일 여성 동지회의 캐롤 리 회장님 그리고 글로리아 최 총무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잠시 광고 듣고 돌아올게요. 네, 교육플러스 화요일 순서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늘은 미주 삼 일 여성 동지회가 또 올해부터 또 새롭게 여러 가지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시고 더 파워풀하게 지금 진행을 하고 계시는데요. 어, 두 분을 모셨습니다. 캐롤 리 회장님 그리고 글로리아 최 총무님과 함께하는 시간인데 일단은 이번 주 토요일에 김장 담그기 행사로 우리 차세대 자녀들한테도 김치에 대해서 알리는 또 타 인종한테도 알리는 그런 시간을 마련하신다라고 하셨고요. 뿌리 교육에 집중적으로 이제 투자를 하고 계시는데 어떤 활동들이 있으신지 그게 또 궁금합니다. 어떤 활동들이 있으실까요?
어, 이제 내년에는 우리 그 유월 십육 일 날 한국 내의 독립 유적지를 방문해서 저 차세대들이 좀 배울 수 있도록 하게 하기 위해서 이제 한국 방문을 하거든요.
네. 네. 예. 음. 네. 네. 예.
그래서 칠 일간 그 유적지 방문도 하고 또 역사 탐방도 하고 이러면서 또 해병대 훈련 체험을 하기 위해서 또 칠 일간 제주도에도 다녀오는 계획도 있어요.
어. 네. 어. 아, 네. <laughs> 네. 어. 네. 내년 여름쯤이군요.
그래서 네, 여름에 방학 중에.
유월에. 예. 어. 네.
그래서 그런 것을 통해서 이제 그런 일정을 통해서 그 학생들 지금 모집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네. 어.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네. 음. 학생들 이제 방학 동안에 고국에 가서 역사도 또 유적지도 돌아보고 해병대 탐험도 해보고 뭐 이런 시간들 준비되고 있는데 네.
그러니까 배우고 네. 갖고자 합니다. 그러니까 많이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네네.
네.
어, 미주 삼 일 여성 동지회로 문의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회장님께서는 정말 여러 가지 지금 프로젝트들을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무궁무진하신 것 같아요, 기획이. 예, 어떤.
어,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요, 우리가 애국 단체이므로 많이 알려지지 않고 그동안 십이 년 동안 굉장히 이렇게 베일에 쌓여서 우리가 숨어 있을 수밖에 없었던 게 너무나 소송 문제로 이, 어, 고모님들이나 전 회, 회장님들은 되게 이렇게 유공자 자녀들이세요, 전부들.
네. 예. 맞아요. 음. 네. 음. 아, 네.
그런데 굉장히 이러한 일들이 쑥스러워서 어, 그래서 그냥, 그냥 조용히 이거를 해결되기만 기다리면서 하다가 결국은 이번에 이제 해결이 됐잖아요.
그쵸. 음. 네. 네.
어, 되면서 어, 이러한 것들을 좀 이렇게 알리고, 야, 그, 어, 활동을 못한 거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해자.
음. 예. 예. 예.
이제 해보자.
음.
뭐 이제 이렇게 된 겁니다.
<laughs> 네네.
그래서 저희들의 이제 주요 목적이 삼일 정신 계승과 어, 청소년 뿌리 교육이므로 어, 아까 우리 글로리아 총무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어, 차세대 뿌리 교육 모국 방문 내년에 있는 거 많이들 동참해 주시고요.
음. 네. 네. 아, 네. 아. 네.
굉장히 우리 아이들한테 좋은 추억의 그 시간들이 될 것 같고요.
그렇죠. 네. 음.
그리고 또 아이들한테 우리 역사에 대해서 제대로 알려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아요.
네네. 뭐 글짓기 대회나 이런 대회들도 준비하시는 것 같고요. 예.
네, 글짓기 대회가 이제 삼일절을 맞이해서 저희가 해마다 글짓기 대회를 지금 이십팔 년간 해왔고요.
아. 네.
내년에는 이십구 회 예, 글짓기 대회를 하고 약 육십 명 정도에게 장학금을 줍니다.
예. 어. <gasps> 와, 네.
네, 그래서 우리가 그거를 이십팔, 이십팔 년 동안 해왔어요.
음.
어, 그, 어, 그럼에도 사람들이 아직도 모른다는 게 저는 사실 굉장히 이, 얼마나, 에, 관심이 없으셨으면 이랬을까 약간 막 섭섭하네요.
그러니까요. 네. 음. <laughs> 이렇게 드러내지 않고, 예, 뒤에서 이제
그게 아니라 우리가 홍보를 안 해서 그런 것 같아요.
<laughs>
활동하시고
네.
네.
그러셨는데 이렇게 좋은 장학금 제도며 이런 모국 방문의 기회도 이제 있고 하니까
네.
네.
이제 많이 알리셔서 많은 학생들이 또 함께하면 좋겠네요.
음.
네.
네.
네, 그래서 이번에 김장 담그기 행사에 오시면 저희가 이제 플라이어와 다음 주부터는 광고가 나갈 겁니다.
음. 네.
그래서 글짓기 대회에서 그 주제는 한미동맹 칠십 아, 주년을, 아, 에 관하여라든가 한국 사랑 뭐 이런 좀, 아, 한 두세 가지의 토픽으로 주면 그거를 글짓기를 우리 아이들이 방학 동안에 준비해서 제출을 하면 거기에서 또 우리가 이제 일 등부터 대상 뭐 이런 식으로 뽑아서 장학금을 줍니다.
네. 예. 아. 예. 예. 네. 어. 네. 네. 예. 음. 네. 네.
삼일절 날.
그러니까요.
네.
근데 우리 아이들이 이제 우리 부모님들의 고향, 모국에 대해서 이렇게 잘 알지 못하는 경우도 많지 않습니까?
네.
그러기 위해서 글짓기 대회를 준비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좀 서치도 하고 공부도 해야 되는 시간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렇죠. 네네.
네. 그런 것도 좀 이렇게 도움을 주시고 리더십과 관련해서도 세미나도 진행되고 좀 그러실까요?
네네, 있습니다.
네. 아.
Every, 아, 그, 한 달에 한 번씩 토요일 날 유스 리더 어, 프로그램이 있어요.
네. 음. 아, 네.
Youth Leadership.
예.
그래서 그 안에서는 아이들에게 역사와 이제 우리는 이제 앞으로 글짓기 대회가 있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가이드라인이라든가 뭐 이런 자세한 디테일을 해드립니다.
음, 네. 어, 예.
그래서, 어, 그 토요일 날 저희가 모이는 그 시간이, 어, 아, 오전 열한 시인데요.
네. 음. 네. 음, 네.
어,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예, 어, 그거에 대해서 자세하게도 알려드릴 수 있고요.
네. 어.
저희가 시간에 약간의 변경이 있을 수 있어요.
네네. 네.
아이들이 이제 또 학원 가는 학생들도 있고 뭐 이러, 이래서 또 한국어 학교도 가야 되잖아요.
그쵸. 네. 그쵸. 네.
그래서 이제 그거 끝나고 오는 시간으로 좀 조절을 다시 해볼 계획을 하고 있고요.
음. 네, 네.
어, 굉장히 좋은 어, 유스 그 리더십 세미나로 프로그램이 있으니까 많이 와서 동참해 주시면 좋겠고요.
음. 네. 아. 네. 아, 강사분들도 우리 또 캐롤 리 회장님이 얼마나 대단한 분들을 다 이렇게 좀 모실까 기대도 됩니다. 네.
네.
청소년들의 도움이 되는.
네.
네.
그리고 또 차세대 뿌리 교육으로 저희가 every Sunday마다 또, 어, 그 사물놀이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아. 어, 네.
네. 그래서 사물놀이 선생님을 영입해서, 어, 사물놀이 뿌리 교육을 또 열심히 또 배워서 저희가 그동안에 많은 행사를 다니면서 이렇게 활동을 해요.
어. 네. 네. 음. 네. 예.
어, 찬조 출연도 하고 우리가 이제 네, 사물놀이로.
어. 아, 사물놀이로? 예.
네.
아, 그러셨군요.
그리고 여기에 참석하는 모든 학생들에게는 community service hour가 주어지기 때문에요.
어. 네. 어. 네. 아.
이 아워를 축적해서 한 한 달 전 십일월 사일이었나요?
아. 음.
그때는 우리들의 자, 자랑스러운 차세대 해가지고요.
네.
어, 대통령상 수상식이 있었어요.
아. 예.
네.
아, 요렇게 이제 여러 활동들이 있는데 모르셨던 분들도 많으실 것 같고, 어, 미주 삼 일 여성 동지회에, 어, 우리 아이 또 봉사하며 사물놀이며 리더십 함께 이렇게 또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직접 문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저희 청취자분이 그러십니다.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도 알게 하라라고 하시는데 그동안 이제 모르게 이제 활동을 하셨기
<laughs> 네. 음.
네.
때문에 그렇게 말씀하신 것 같아요.
음.
이제는 더 많이 알리십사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옛날에는 우리 성경에는 오른손이 하는 일, 왼손이 모르게 하라는 게 굉장히 뭐랄까 겸손의 어떤 그런 그 주제가 딱 있었는데요.
예. <laughs> 예. 네.
어, 저는 이제는 알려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아, 그럼요. 네.
예, 그래서 김장 담그기가 그 중에 하나입니다.
음. 어, 네.
예전에는 우리 어머니들 세대는 김장, 김치가 냄새 나는 거라 우리가 많이 이렇게 우리끼리만 먹었는데요.
아. 그럼요. 네.
이제는 김치가 세계화된다는 그런 의미를 좀 더 많이 잡고, 어, 이 행사를 하게 된 거기 때문에 아, 많은 분들의 참여 바라고요.
음. 자부심도 있고. 예. 네. 네. 네, 네.
앞으로 우리가 오른손도 왼손도 다 알게 하겠습니다.
<laughs> 널리 널리 이제 뿌리 교육 강화를 하는데 이제 도움을 주실 것 같고요.
<laughs> 네네.
우리 청소년 부모님들한테 전하고자 하시는 말씀이 있으시다면은 어떤 게 있으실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뭐, 뭐, <laughs> 예, 우리 어, 청소년 부모님들, 우리 아이들이 이제 미국에서 자라면서요, 대학 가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어, 사실 무엇보다 우리가 청소년 아, 학생들을 이런 단체에 영입시키고자 하는 거는 그거를 통해서 community hour service를 축적해서 대통령상도 받고 대학 가는데 좋은 그런 밑 그 뒷받침이 되려고 하는 건데요.
회장님이 하실까요? 예. 우선. 네. 음. 네. 음. 예. 스펙으로, 예. 예.
사실 우리 미주 삼일 여성 동지회가 여태까지 꾸준히 그러한 일을 해왔습니다.
네, 네.
아, 많은 큰 다른 단체들도 있지만 저희들은 무엇보다도 아이들에게 걸어다니는 국위선양을 해드리고 싶어요.
음. 예. 어, 네.
우리 미주 삼일 여성 동지회 회원들뿐만이 아니라 우리 어, 청소년들까지도 정말 우리가 외국에서 살면서 이 미국에서 살면서 걸어다니는 국위선양을 통해서 정말 자랑스러운 정말 코리안 아메리칸으로 살았으면 합니다.
음. 네. 네. 그렇죠. 네. 차세대 우리 자녀들이 리더십을 갖고서는 이 미국에서 또 한국과 또 교두보 역할을 좀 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들이 있으시잖아요.
음.
그 역할을 또 미주 삼 일 여성 동지회를 통해서 함께 하실 수 있고요.
네네.
특히 이번에 토요일에 있는 김장 담그기 행사로 우리 어린 자녀부터 해서 청소년까지 모두 함께 오실 수 있다고 하니까요.
네네, 그럼요.
네, 부모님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십이월 십육일 토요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엘에이 한인회관 주차장에서 진행이 되고요. 누구나 예약 없이 참석이 가능하고요.
네.
십 불만 갖고 오시면은 만든 김치는 또 갖고 가실 수 있는, 또 본인이 원하는 스타일대로 젓갈을 넣고자 하시는 분들은 그 젓갈만 갖고 오시면 된다고 하니까 딴 거 다 준비가 돼 있고요.
그렇죠. 네네.
네,
네네.
네네.
그 밖에 이제 먹을 거리들 뭐 국밥도 있고 또 달고나도 있다고 하셨고요. 김치전도 있다고 하시니까 한번 주말 동안에 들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너무 그러니까요.
즐거운 주말이 될 겁니다.
이런 문화를 통한 경험이 굉장히 소중하잖아요.
음.
예, 역사 교육도 사실은 문화를 통해서 많이 배우게 되는데 김장 담그기 행사부터 또 한번 만나보시고요. 미주 삼 일 여성 동지회가 이런 활동을 하는구나. 이번 주 토요일에도 한번 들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연락처 하나만 알려주실까요, 회장님?
네.
네.
아, 이일삼 오육이 사구사구입니다.
네. 네, 이일삼 오육이 사구사구 번으로 무시하, 문의하시면은요, 미주 삼 일 여성 동지회에 또 문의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두 분, 캐롤리 회장님 그리고 글로리아 최 총무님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